와, <clears throat> 이제 뭐라고 얘기하지? 아, 얘기해야 되겠다. 아, 민망한데? 안녕하세요. 오늘은 태안에 한번 내려와 봤어요. 지금 여기 석양이라 그러나? 노을은 끝났고 석양이라고 하죠. 참 이쁜 것 같습니다. 아, 오늘은 엊그저께 제가 하나개를 갔다 오긴 했는데 물색 이런 것들이 안 좋아 갖고 어제는 쉬고 오늘은 장판인 것 같아 갖고 한번 나와 봤습니다. 저는 서울 사는데 보통 오늘 하나개를 많이 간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하나개 가면 일단 사람들이 굉장히 많고, 제가 내비를 찍었을 때 하나개하고 여기 태안하고 시간 차이가 20분밖에 차이 안 나더라고요. 그만큼 하나개 사람이 많이 가서 차가 막힌다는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아무튼 저는 이제 일몰 직후 도착해서 옷 갈아입고 돌아가는 건데, 뭐 바람 전혀 없어요. 물색은 나올 것 같고 과연 꽃게가 있을지 궁금하네요. 그리고 제가 영상에서 전 초보거든요. 뭐 잘 잡지도 못하지만 최소한 제가 바다 가기 전에 어떤 거 어떤 거 체크하는지를 한번 사진을 첨부해 갖고 알려드릴게요. 뭐 해무 보는 거라든지 장판 여부, 온도, 그러니까 수온이죠, 수온, 물대표 이런 것들 한 번씩 제가 첨부해 갖고 알려드릴게요. 하여튼 오늘 멋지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물색 좋아. 와, 물색이 좋은 것 같아, 아직까지는. 야, 오늘 물색이 끝내줍니다. 물색이 끝내줘. 꽃게만 있으면 된다. 진짜 꽃게만 있으면 돼. 오늘이 6월 12일인가?
남들이 한하계 많이 100만 대군 갔을 거예요. 오늘 아는 동생들 한하계로 동출 갔는데 사람들 많이 왔다 하는데, 저는 남들이 다 아니라고 할 때 혼자 yes라고 할 수 있는 용기를 가지고 한번 와봤어요. 의외로 태안 내려왔는데 사람들이 별로 없습니다. 저까지 한 10명 되나? 앞으로 더 들어오겠죠. 야, 물색 죽인다. 와, 좋다. 마음에 든다. 현재 시간 8시가 조금 넘기는 했는데, 새끼 꽃게. 물색이 좋으니까 한하계는 물색이 안 나와서 <clears throat> 제 서치를 강모드로 했는데, 지금은 그냥 중모드로 했는데도 이렇게 밝아요. 물색이 안 나올 땐 강모드를 많이 하는데 물색 나오네요. 그만큼. 이렇게 하다 꽃게 도망가면 양모드로 바뀔 거예요. 아직까지는 새끼들, 그 다음에 잘 모르겠는 물고기들, 꽃게 새끼. 야, 꽃게 어린이집 다니는 애들이 지나가고 있고, 좀 더 들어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은 대략 무릎보다 살짝 높은 물높이로 가고 있어요. 신기한 게 한하계가 도착 예정 시간이 7시 48분? 그 정도 됐었는데, 여기는 7시 26분인데 여기는 7시 48분에 도착했거든요. 20분밖에 차이 안 난다는 게 신기해요. 근데 꽃게들이 다 작다. 이래서 사람들이 없는 것 같기도 하고, 한하계가 워낙에 핫하다 보니까. 오! 저 물고기 되게 큰 물고기 지나간다. 나 저런 물고기 바다에서 만나면 무섭던데. 작네요. 버리고. 과연. 아, 너무 작다. 진짜 작다. 봐봐. 아파. 이 자식아. 아파, 아파, 아파. 장갑을 안 꼈어. 장갑 빵꾸 나갖고. 다음부터는 장갑 끼고 다녀야지. 세긴 세네. 눈물 나네, 눈물 나.
나 뜰채질 많이 해야 되니까 너희들은 하고 싶지가 않다. 너희들한테는. 쳤어. 어씨, 장어에 조금 물이 들어왔어. 조금 깊은 데 가니까 확실히 꽃게가 있어요. 암꽃게. 쳤어. 들어가. 자, 야, 큰데 알배기 땅속에 박혀 있는 거 놓아줄게요. 가시오. 더 많이 나와갖고 가을에 보자. 이 자식아. 땅에 개 눈이 이렇게 딱 올라와 있더라고. 아, 애기 꽃게. 짱나는 애기 꽃게. 작년 가을에 왔을 때 여기서 좀 대물 좀 잡긴 했는데 소라도 좀 큰 거 많이 잡고, 근데 지금은 없어요. 또 돌인가 소란가. 골뱅이네. 골뱅이. 골뱅이는 나 줄게요. 안 가져가니까. 없어, 없어. 지금 딴 데로 옮겨야 돼. 아, 첫 번째 간 데가 물색은 좋은데 2시 30밖에 없어서 30분 전에 나와서 좀 자리 이동했거든요. 여기 사람들이 더 많긴 한데 그래도 뭐 오늘은 망한 거고 한번 탐사 개념으로 포인트 이동 한번 해보았습니다. 항상 잡을 때만 있으면 좋겠지만 뭐 인생이라는 게 내 마음대로 되나요? 아, 물색 좋다. 이번 주 토요일 날 지인들 동출이기 때문에 그냥 탐사 개념으로 왔다고 생각하려고 해요. 한번 탐사해 보겠습니다.
들어왔는데 물색이 좋긴 한데 좀 차갑네. 간조때라 그런지 이제 부유물들도 끼고. 아, 차갑다 차가워. 여기도 아닌 것 같다.